할렐루야. 4월 20일 새벽 기도의 제단으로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먼저 기도하고 본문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 제단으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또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영적인 양식이 되게 하시고 또 이것이 레마의 말씀이 되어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볼 수 있는 시간 허락하여 주셨으니 이 시간에 성령으로 저희들의 심령을 만져주셔서 오늘 하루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의 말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7장 12절부터 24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17절부터 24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할례 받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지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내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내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이 드라마를 한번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약 10년 전에 한국에서 굉장히 성공했던 드라마가 있습니다. 그 이름이 응답하라 1997이었는데요. 이 시리즈가 있었어요. 응답하라 1997, 응답하라 1994, 응답하라 1988. 2015년으로 마지막으로 끝났다라고 하는데 인기가 아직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시대적 배경은 80년대에서 90년대를 배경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드라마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시대의 향수를 공감하고 느끼는 에피소드를 가지고 높은 시청률과 전 국민의 사랑을 받았다라고 하면서 어떻게 보면 그 응답하라는 새로운 문화의 아이콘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드라마에 출연한 모든 출연자가 무명에서 인기 배우로 가는 그런 통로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응답하라의 성공의 열쇠는 바로 가족이었다라고 합니다. 어쩌면 현대사회로 발전하면서 가까이 있지만 소홀하게 되었던 가족의 의미, 그 중요성을 2012년에 살고 있는 대중들에게 정말 소중하고 돌아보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는 역할들을 약 몇 년 동안 감당했다고 합니다. 사실 2021년, 2022년 우리가 COVID 팬데믹을 지나면서 사실 현실은 우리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고 옆에서 사실 누가 죽어나가도 알지 못하는 현실입니다. 가족마저도 그 가족의 본질적인 의미를 많이 잃어버리고 세상 일로 지쳐가는 사람들에게 이 드라마가 지금보다 못 살고 풍족하진 않았지만 그때가 더 좋았고 서로를 더 위로하고 가족과 이웃 사촌과 친구들이 사는 모습을 통해서 본질적인 가족에 응답하며 정말 사람이 누려야 할, 인간이 누려야 할 행복을 누려야 한다는 그 메시지를 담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사실은 저는 이제 응답하라 1988의 배경이 그 쌍문동이라서 수유리에서 자랐던 저에게는 많이 친근한 이야기였고 그래서 좀 관심을 가졌었습니다. 그 말씀에 오늘 제목을 응답하라 2022년으로 정한 것은 우리가 2022년을 살지만 복음의 본질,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응답할 때 우리 영혼육이 본질적인 구원의 기쁨과 새롭게 됨을 기대하며 이 말씀을 좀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먹고 입고 사는 것을 다 하면 이것이 채워지면 만족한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제 현실에서는 이게 만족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더 만족이 없는 삶, 더 자신의 욕구로 가득한 찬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채워지지 않는 마음을 채우기 위해서 더 부단히 노력을 하게 되죠. 여러 가지를 시도합니다. 그런데 결국 채울 수 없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영적인 부분인데 이 영적인 부분이 채워져야 되는데 이 영적인 부분을 자꾸 세상적인 것과 인간적인 것과 물질적인 것으로 채우는데 채워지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심리학자 프로이드는 이것에 대해서 사람은 죽음에 대한 본능과 성적 본능이 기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둘 모두도 또 만족해 본 사람들이 없어요. 이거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 본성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그 만족감을 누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죽음에 대한 본능, 인간의 생각으로는 그냥 죽음 위에 다른 것을 찾을 수가 없잖아요. 성적인 본능도 마찬가지예요. 먹는 것도 만족하지 못해요. 그래서 전도서 6장 7절의 말씀은 사람의 수고는 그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차지 아니하느니라. 이게 성경의 말씀인데 우리의 육적인 모습 채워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이 먹기 위해서 사는데 그 식욕이 먹어도 먹어도 그 먹는 거에 그 desire가, 그 욕심이 채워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걸 프로이드의 성적 본능에다 대입해 보면 어떤 사람이 성욕을 채우는 게 사는 것이 본질이라고 하며 살아도 그 성욕을 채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많은 여자들을 만나고 아무리 많은 관계를 하더라도 그 욕구를 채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사람에게는 사람으로 채울 수 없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오직 거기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말씀만 경험할 때 그것이 채워지고 비로소야 사람이 만족하게 된다는 거예요. 즉 영적인 부분이 만족이 되어야 식욕도 만족하고 성욕도 만족하고 삶도 만족하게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17절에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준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하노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면 그것들이 채워진다라는 거예요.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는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를 세우며 살아야 하는데 사람들이 자기의 왕국을 세우니까 그것이 채워지지 않고 만족하지 못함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20절에 그 부르심이란 그 소명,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인데 그 사명을 받은 상태에서 이것들을 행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이 그 부르심을 주신 때가 있음을 가르쳐줘요. 하물며 종이나 노예일지라도 그것을 부르심으로 받으면 자유함을 누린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21절에 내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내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하나님 나라의 관점을 가지고 보면 거기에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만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 때 이게 종인데 거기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만족과 기쁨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 종으로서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영을 채우고 우리의 삶을 채우며 우리가 만족하게 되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피값으로 사신 주님, 우리 주님이시니 사람의 종으로 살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라고 가르쳐 주는 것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종인 것을 인정하고 살 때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축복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동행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변화되고 다른 삶, 인간의 삶과 다른 삶을 살게 되는데, 여러분, 모세와 함께 했던 그 이야기를 생각해 볼 때 우리는 거기서 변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모세가 다시 이 산에서 내려오게 되니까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의 얼굴이 빛나고 변화됨이 있었다라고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주님과 함께하고 성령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면 그 주님의 빛이 우리의 삶에 비춰지게 되고 우리는 그 빛으로 인하여 치유함을 얻고 회복함을 얻고 자유함을 얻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얼굴에서 기쁨과 만족으로 나타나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이 세상의 돈과 건강과 먹는 욕심과 성욕과 그 무엇을 채우더라도 우리에게 그런 변화를 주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나를 채워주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채울 수 있는 건 유일하게 그 마음에 하나님의 영을 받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이것들이 채워진다는 것이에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영적 솔루션을 주는 것이에요. 영적인 것에 응답하는 것이에요. 주님께 응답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응답하는 거예요. 성령님께 응답하는 거예요. 말씀에 응답하는 것이에요. 그 응답하고 순종하여 그 사명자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것으로 가득 차고 우리의 삶은 기쁨의 충만을 누리게 된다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셔서 복음의 통로되고 그 받은 빛의 복음을 전하며 기쁨으로 충만하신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는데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팬데믹이 끝나가고 있는 시점에서 주님의 그 부르심과 그 사명에 응답하는 2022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 사명자로서의 살아갈 때 그 기쁨과 그 능력과 그 삶의 만족을 경험하는, 하늘의 축복을 경험하는 우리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